안녕하세요, 박 대표입니다. 흥구석유 3일째 하락입니다. 많이 오르긴 했었죠. 이 차트 보시면은요, 흥구석유가 그동안 급등 나온 건 맞습니다. 만원짜리가 22,000원까지 갔었죠. 거의 다시 도돌이표가 됐습니다. 근데 흥구석유를 오랫동안 매매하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거의 이런 패턴이 반복이 됩니다. 급등 급락이 나오고 있죠. 급등했다 급락하고 급등했다 급락하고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번에 조금 텀이 길었는데 올라갔다 또 빠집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냐? 여러분 아시겠지만 흥구석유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건드는 종목은 아닙니다. 아시죠? 누가 매매하는 걸까요? 개인 큰손입니다. 이거는 제가 아주 잘합니다. 왜냐면 제가 PB 15년, 펀드매니저 15년 해봤거든요. 지점에 있을 때, PB 생활할 때 많이 봤습니다. 예전에는 명동 사채시장에 큰손들이 매매를 했었고 지금은 강남 쪽에 큰손들이 매매를 합니다. 일정한 패턴이 있습니다. 흥구석유는 아시겠죠? 여러분, 석유를 유통하는 기업인데 적자예요. 영업 손실 나고 있습니다. 뭘로 돈을 버는지 아십니까? 빌딩 임대업입니다. 아이러니하죠. 근데 그런 종목이 따블이 났습니다. 이란 이스라엘 전쟁, 이게 컸죠. 전쟁이 나게 되면 주가가 올라간다. 유가가 올라간다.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 호르무즈 해협 봉쇄 얘기입니다. 이 가능성 때문에 주가가 올라간 거죠. 냉정하게 따지면 페르시아만과 오만만 중간에는 좁은 해협인데 여기에 세계 원유 수송량의 해상 수송량의 3분의 1이 지나갑니다. 이란이 혹여나 여기를 봉쇄하지 않을까, 바로 이거죠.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는 여러분 이슈에서 수급으로 갔다가 투자 심리로 간 겁니다. 전쟁이 났기 때문에 터졌죠. 세력이 들어왔습니다. 물량을 미리 걷어놨어요. 심리, 피어와 포모입니다. 피어는 뭐죠? 전쟁에 대한 공포 이런 거 아닙니까? 유가 올라가지 않을까. 포모는 뭐죠? 석유주 올라가겠구나. 기대감이 반영된 거죠. 적자 기업이 영업 손실이 나는 기업이고 본업은 적자인데 전쟁 나서 호르무즈에 봉쇄될까봐 주가가 급등이 나온 겁니다. 그러다가 유야무야 되니까 다시 흘러내리는 거죠. 이거는 뭐 당연한 수순입니다. 근데 아직 끝난 건 아닙니다. 완벽한 의미의 휴전이라고 보긴 힘들어요. 뉴스 보시면은요, 대화는 재개했지만 무력 충돌이 재개될 수도 있다. 완벽한 정전까지는 시간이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이란이 쓸 수 있는 카드가 하나 남았다는 얘기죠. 바로 이겁니다. 전 세계 가장 큰 충격을 줄 수 있는, 특히 중국이 충격을 크게 받습니다. 미국은 자체 조달이 가능한데 중국이 여기를 통과해서 석유를 받습니다. 이 가능성, 중국이 말릴까요? 아니면 중국이 이란 편을 들까요? 일단 중국이랑 이란은 친하다 그럽니다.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언제든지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 완전히 끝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흥구석유에 대한 이슈 분석.
그 다음에 차트적인 부분, 세 번째 대응전략 리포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시적인 측면에서 한번 지켜봤는데 흥구석유 보시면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투자 경고 종목 지정, 단기 과열 뭐 이런 거 있죠. 이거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투자 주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고가 있고 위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 과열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지정되면 어떻게 됩니까? 현금만으로 거래해야 됩니다. 신용매매 못하죠. 세 번째, 단일가 거래가 됩니다. 잘못하면. 개인들 어떻죠? 매매하기 힘들어집니다. 세력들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오히려 좋아합니다. 개인이 안 들어오니까 개미 털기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일시적인 조치입니다. 그리고 중립적인 재료일 뿐이에요. 세 번째, 오히려 추세는 강화가 됩니다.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게 됐어요. 이게 풀리게 되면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세력들이 이거를 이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말씀드렸지만 증시 주변 자금 추이에 담보대출 금액이 폭증을 했고, 그리고 대차, 흥구석유 관련해서 개별적인 대차 금액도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리스크를 키운다는 얘기죠. 공매도 가능성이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공매도는 두 가지 가능성이 다 있죠. 급등, 급락. 스퀴즈 나면 급등합니다. 그리고 담보대출, 개인이 돈이 없으니까 주식을 맡기고 담보대출을 받았습니다. 주식이 빠지면 담보부족이 발생하죠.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반대매매 나갑니다. 이거 아마 한두 번 당해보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매집하는 세력들은 지금 보니까 저가 매수 중입니다. 크게 강하게 매수하고 있지 않아요. 공매도 세력들, 숏 커버, 스퀴즈 가능성이 다 있고, 세 번째 담보대출, 개인이 대출을 받아서 가장 많이 산 섹터가 조선, 방산, 원전, 그리고 에너지입니다. 전쟁 때문에 에너지 종목에 베팅을 했어요. 신용으로 살 수는 없지만 대출받은 현금으로 살 수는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게 들어온 거죠. 그래서 흥구석유는 단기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물론 지금 급락을 했고 추가 하락이나 단기 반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의 비중 50%는 그두고 가더라도 50%는 무조건 트레이딩 해야 되는 거, two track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슈 보시면은요, 뭐 이란 얘기는 했고 유가도 다시 반등이 나왔죠. 근데 흥구석유 말씀드렸지만 휘발유, 경유, 등유, 중유, 윤활유, 프로판 이런 거 유통하는 기업입니다. 적자 기업이에요. 기름 팔아 손해 나고 있고 빌딩 임대업으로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근데 주가가 더블이 났었죠. 임대형으로 돈을 벌고 있다. 임대사업으로. 특이합니다. 임대 수익이 상당히 많아요. 어쨌든 간에 돈을 버니까. 최근에 WTI 차트입니다, 여러분. 급락을 했죠. 올라가다가. 근데 좀 크게 보잖아요. 이거 2002년부터 차트인데요. 잘 보시면은 코로나 때와 금융위기 때를 제외하면은 완벽한 박스가 만들어집니다. 40달러, 50달러에서 100달러 정도. 박스의 하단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가까웠죠, 여기서. 여기서 터지면 이 박스까지 올라갑니다. 여기가 110달러, 120달러예요. 이거 뚫으면 어떻게 됩니까? 150달러 간다는 얘기죠. 이미 많은 돈들이 선물시장, 원유 선물에 들어와서 150달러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쉽게 끝나진 않을 거죠. 중동 전체에 파급 효과가 미칠 가능성이 있고 이란이 마지막 카드로 호르무즈의 봉쇄까지 꺼낼 가능성이 큽니다. 유가 급등에 미리 대비해야 된다는 거, 지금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먼저 흥구석유, 빌딩 임대로 돈을 벌고 있다. 본업은 손해나고 있죠. 기름 팔아서는. 두 번째, 이란 이스라엘 전쟁 영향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국제유가 급등하면서 반대로 휴전 얘기 나오니까 급락을 합니다. 당연하겠죠. 근데 다시 무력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 이란이 그때 쓸 수 있는 카드가 있죠. 호르무즈해협 봉쇄. 굉장히 큽니다. 급등락 가능성이 있다는 거 미리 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관련해서 차트 보시면은요, 아까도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죠. 원래 급등락하는 종목입니다. 위아래 등락폭이 커요. 주봉으로 봤을 때. 계속 이게 반복이 됩니다. 급등 급락, 급등 급락, 급등 급락. 빠졌다 다시 올라 다 또 빠지고 있죠. 이거는 바로 사채 세력들, 강남의 개인 큰손들이나 이런 세력이 들어온 겁니다. 명동 사채 시장이나 기관 외국인이 아니죠. 두 번째, 담보대출 금액이 들어왔고 공매도 세력까지 들어왔습니다. 한마디로 변동성이 커진다는 얘기죠. 근데 차트를 크게 보면은요, 꽤 오랫동안 매집을 한 종목입니다. 꾸준히 한 7, 8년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5, 6년 짧게는 여기서 급등이 나왔다 한번 쉬고 다시 갔다 쉬고 다시 갑니다. 매집 기간이 5, 6년 정도 된다. 이거 몇 배 올랐습니까? 밑에서 7배, 8배? 이 정도는 안 되죠. 저도 펀드 매니저를 해봤지만 매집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수익률은 상응해서 올라갑니다. 1배, 3배, 5배, 7배, 9배, 11배 이렇게 홀수로 갑니다. 그래서 흥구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Buy and hold로 가셔야 된다고. 절대로 한꺼번에 물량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50%는 트레이딩, 50%는 보유하는 전략입니다. 50% 트레이딩 이유는 공매도 세력과 담보대출 금액 때문에 그렇습니다. 박 대표가 여기에 맞춤형으로 전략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흥구석유 관련해서 신호와 패턴에 따른 대응 전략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거죠. 신호와 패턴을 파악하는 거, 세력들, 매매 전략, 이거는 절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WTI 시장 분석도 돼 있어요. 010-3158-8575 여기로 흥구하고 알로 보내시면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흥구석유 대응 전략 리포트입니다. 매매 전략과 더불어 국제유가 시장 분석까지 흥구 알로 보내시면 되고요. 최근에 박 대표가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방에 초대해드립니다. 흥구석유 관련 시황, 속보, 차트 분석, 매매 사인, 주식 교육도 시켜드립니다. 이 주린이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신데요. 배너 있는 번호로 문자를 입장이나 보내시면 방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실시간 대응방 문자 입장 보내시면 바로 입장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단기 급등주를 보내드리고 있죠. 제가 무료 급등주 배너 있는 번호로 문자를 급등이나 보내신 박 대표가 무료 급등주를 매일 보내드립니다. 문자 급등 잊지 마시고요. 단타 종목이 매일 나갑니다. 흥구석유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타점, 흥구 보내시고 R, 흥구 리포트죠. 신호와 패턴에 따른 세력들의 매매 전략, WTI 시장 분석도 돼 있고요. 두 번째, 입장이나 보내시면 실시간 대응방에 입장시켜드리고, 그 다음에 급등, 단기 급등주를 매일 보내드립니다. 모든 무료 서비스는 010-3158-8575 여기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자료가 안 들어온다, 스팸 문자 확인하시고 한 번 더 보내주시고, 이메일 주소를 보내시면 그쪽으로 요청하신 자료도 보내드립니다. 일단 흥구석유 관련해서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팔았어야 되나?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마 문자 신호를 받으셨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박 대표가 여러분들의 요청에 따라 특별히 흥구석유는 3158-8575 문자로 흥구라 보내시면 이거 매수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흥구 이렇게 보내시면 타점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제가 문자 신호를 보내드립니다. 이거 문자 신호를 공개해드리고 싶어도 이거 영상을 보신 분들이, 문자 신호 받은 분들이 왜 모르는 사람한테 그걸 공개하느냐, 이거 불특정 다수가 다 볼 텐데 말이 안 된다, 문자를 보낸 사람만 공개해달라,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자 신호는 못 보여드리고요. 문자 흥구로 보내주시면 타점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얼마 전에 제가 신호를 한번 드렸습니다. 2만원 근처에서. 물론 그리고 더 올라가고 급락을 했죠. 다시 한번 매수 타이밍이 올 수 있다는 거. 매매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흥구 보내시면 됩니다. 핸드폰에 알람 설정 꼭 하시고요. 그리고 매매 전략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패턴 이런 거 있죠. 신호 패턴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 이거 리포트 텔레그램 활용하시면 됩니다. 리포트 안에 이런 게 들어가 있고 텔레그램 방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고요. 그 다음에 50% 매매하실 분들 50%는 보유하지만 50% 트레이딩입니다. 매매 자신 없는 분들 문자 흥구 보내시면 됩니다. 알람 설정하시고 타점 박 대표가 정확하게 공유해드립니다. 주주 여러분들께서는요, 지금 갖고 계셨던 거 50% 매도 못하신 분들은 뭐 기다리셔야 되겠죠. 일단은 지금 뭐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급락을 하고 있는데, 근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제가 좀 촉이 좋거든요. 쉽게 안 끝납니다. 이거 이란이 그냥 얻어맞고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쥐도 코너에 몰리면 고양이를 문다 그러잖아요. 페르시아만과 오만만의 중간 호르무즈 해협 봉쇄, 이거 굉장히 큽니다. 거의 핵폭탄급이에요. 이거 봉쇄되게 되면 유가 150달러 갑니다. 미국도 꼼짝 못해요. 지금 미국 경기 안 좋잖아요. 이 카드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란이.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유가는 폭등합니다. 150달러에 베팅한 세력들이 많다 그랬죠. 미리 여러분 대응 전략 리포트 챙기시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시고 터지기 전에 들어가셔야죠. 리포트 받으시고 방에 입장하시고 터진 다음에 늦습니다. 그리고 매매 50% 미리 타점 잡아야 되니까 문자 흥구 보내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타점 공유해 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박 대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